자, 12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그분이에요. GV70 오랄부 구매 주인공 우리 요한이의 다락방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사연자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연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키 183에 몸무게가 93kg여서 배가 나왔습니다. 편의점 야간 일하면서 배달 음식과 폐기 먹고 몸무게가 늘었습니다. 옛날에는 75kg대였는데 한번 90kg대 되니까 빠지지가 않네요. 조금 빠져도 다시 폭식해서 몸무게가 돌아가고 옛날 75kg대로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적어줬습니다. 그러면 75kg대가 언제예요? 언제 얘기하는 겁니까? 언제 75kg까지 갔어요? 아프리카 채팅으로 좀 이야기해 주겠어요? 아프리카 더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편의점 알바하면 18kg 쪘다는 얘기네요. 근데 편의점 알바하면 살이 찌긴 해요. 살 잘 찝니다. 여러분 살 찌고 싶죠? 편의점 알바 하시면 됩니다. 야간 알바. 강추. 군대 가기 전이에요. 한참 전이네 지금. 한참 전이지 않습니까? 누가 보면 작년인 줄 알겠네. 요한이 군대 가기 전이면 한 8년 9년 전 아닙니까? 언제적입니까? 그러면 90kg대를 유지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몸무게가 이제 90kg대 유지한 적은 얼마나? 얼마나 됐죠? 얼마나? 아, 전문게 꽤 오래됐구나. 그게 배가 나오죠. 배 나오는 건 간단합니다. 일단 편의점 알바하면서 살찐 이유는 간단합니다. 야간에 폐기를 많이 먹기 때문에.
그리고 배달 음식도 시켜 먹어요. 네, 배달 음식까지 먹기 때문에. 우리 지금 요한님이 야간만 일하죠. 야간만. 주간 일하는 게 아니라. 몸에 안 좋습니다. 몸에 정말 안 좋아요. 폐기가 안 좋은 게 아니라 도시락이 안 좋아요. 제가 편의점 도시락은 많이 먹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 안에 조미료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왜냐, 젊은 사람들 입맛에 맞아야 되거든요. 젊은 사람들이 자극적인 거 좋아해요. 자극적인 거 좋아하기 때문에 그 자극적인 입맛에 맞게 만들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몸에 안 좋아요. 자주 먹으면 안 좋습니다. 그냥 야간에 먹는 모든 게 안 좋아요. 배달도 안 좋아. 살 안 찌는 게 신기하네요. 오히려 더 찔 수 있습니다. 이 생활 패턴 안 고치면 세 달이 찍을 수 있습니다. 올해 안에 충분히 찍을 수 있습니다. 아니 이번 달부터 1kg씩 찌면 연말 되면 99kg잖아. 넘어갈 수 있죠, 충분히. 넘어갑니다, 이거. 앞으로 이런 생활 계속 유지하시면 0.1톤 가능해요. 편의점 알바하면, 특히 야간 알바하면 살쪄요. 제가 경험자입니다. 살찝니다. 배만 나와. 왜 그러냐면 편의점 일하면 화장실을 마음대로 못 가요. 그리고 편의점 음식이 안 좋은지 제가 몸으로 체험해봤습니다. 야간 알바하면 3년 했어, 3년. 누구로 잘 알아, 이거를. 일단 편의점 음식이 소화가 잘 안 돼요. 밥을 먹는데 소화가 잘 안 되고, 이게 장으로 잘 안 내려가. 그래서 변으로 잘 배출이 안 돼요. 변비에 시달립니다. 그리고 속이 더부룩해요. 가스가 찹니다. 저기 아마 변이 저를 못 봐가지고 변비 때문에 배가 나온 걸 수도 있고, 아니 배에 가스가 차가지고 배가 나오는 걸 수도 있는데, 내가 봤을 때 둘 다인 것 같아. 둘 다. 편의점 음식 먹으면 아마 속에 가스가 많이 찰 겁니다. 소화가 잘 안 될 거예요. 속이 더부룩할 겁니다. 거기다 배달 음식까지 먹었다고요? 참 팔자가 좋네요. 아니, 님 GV70 할부금 내야 되지 않나요? 야, GV70 할부금에다가 이 배달 음식까지 <laughs> 먹으면 이거 안 먹어야 돼요. 뭐 쿠팡 알바라도 하시던가. 예. 근데 편의점 그만두고 쿠팡 알바하면 적응 안 될걸요 아마? 왜냐면 편의점 일이 편하거든요. 솔직히 편의점 일이 진상만 아니면 개꿀이거든. 근데 저거 하다 쿠팡 하면 적응 안 될 것 같은데. 어? 손님 없으면 망고땡이잖아. 지금도 망고땡이니까 저한테 사연 보낸 거 아닙니까? 쿠팡 그런 거 없어요. 쇠가 빠지게 미어 터진다니까. 그러면 아, 나 편의점 알바로 돌아갈래 하면서 그 생각도 난다니까요.
왜냐하면 노동강도 하늘과 땅 차이야 저게. 야간에 맨날 의자 제끼면서 아프리카 역행방만 보면서 막 희덕거리다가 갑자기 쿠팡 가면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적응 못합니다. 내가 봤을 때는. 편의점 알바하면서 살쪘잖아요. 그럼 살 빼려면 간단합니다. 내가 뭐 때문에 살 쪘는지를 알고 그 음식을 안 먹으면 돼. 그럼 폐기를 안 먹어야 돼요. 폐기를 먹다 낮에 먹는다거나 밤에 먹으면 안 돼. 밤에. 먹으려면 일 끝나고 낮에 먹어요. 아침이나 낮에. 아니면 집에 가지고 와서 자고 일어나서 저녁에 먹는다거나 출근하기 전에 먹는다거나 그러면 괜찮아. 일단 밤에 먹으면 다 살로 가요. 제 경험상. 밤에 먹는 거는. 그러니까 왜 살이 찌는지를 알면 됩니다. 살찌는 원인이 딱 나와 있네. 편의점 음식과 배달 음식 안 먹어야 돼. 탄산도 먹으면 안 됩니다. 탄산 드실 거면 제로 칼로리 드세요. 제로 칼로리. 예. 탄산 정 먹고 싶으면 예, 제로 칼로리만. 제로 칼로리 요즘 많아요. 저도 제로 칼로리 먹습니다. 저도 펩시 제로하고 저 탐스 제로. 요즘에 제로 칼로리 종류가 많더라고. 옛날에는 콜라하고 사이다밖에 없었는데 요즘에는 탄산 이제 과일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좀 이 제로 탄산 만드는 기술이 많이 좋아진 게 일반 탄산하고 차이를 크게 못 느껴요. 옛날에는 차이가 확 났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 제로 먹다가 일반 탄산 넘어가는 이유가 그거예요. 맛이 좀 차이가 많이 나거든. 금방 질리고 뭔가 부족한 맛이 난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탄산이 기술이 많이 진보해가지고 제로도 먹을 만하게 나와요. 맛이 만하게. 진짜로. 굳이 일반 탄산이 생각나지 않을 정도로 잘 나와. 이번엔 탐스 이거 먹고 나서 느꼈어 이번에. 아, 요즘에 제로 잘 만드네. 정 먹을 거면 제로 드세요. 그리고 캔커피 드시면 안 됩니다. 네. 캔커피는 무조건 먹으면 안 돼. 야간에 캔커피는 X. 왜냐하면 캔커피는 칼로리 폭탄이에요. 네. 칼로리 당 폭탄. 네, 설탕 덩어리입니다. 에너지 드링크도 뭐 드시지 마십시오. 에너지 드링크라고 하면 게토레이, 포카리 스웨트 그거 먹어도 돼요. 이온 음료 드셔야 돼요. 네, 그것도 드시면 안 됩니다. 그것도 우리가 먹는 있잖아요. 음료수는 이온 음료를 제외하고는 당이 다 들어갔어요. 엄청 많이 들어갔어. 뭐 비타오백 이런 것도 먹으면 안 돼. 비타오백, 뭐 레드불, 핫식스, 몬스터 먹으면 안 돼요. 네.
가려가면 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맛있는 것도 다 먹지 말라는 게 아니라 칼로리와 성분표를 보고 먹어야 돼. 네, 그렇게 먹어야 됩니다. 만약 폐기를 아까우면 집에 가지고 가서 먹어요. 낮에 먹어요. 낮에. 밤에 먹지 말고. 밤에 먹으면 살로 갑니다. 그리고 유산소 운동 반드시 하세요. 네. 근데 편의점 일을 하면 유산소를 할 수가 없어요. 가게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럼 어떡한다? 스쿼트. 일할 때 스쿼트 좀 해요. 스쿼트. 손님 많을 때 스쿼트. 수시로 해요. 스쿼트 뭔지 아시죠? 하체 단련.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거. 네. 이거 깍지 끼고 허리 꼿꼿이 펴고 다리 좀 벌리고 앉았다 일어나는 거. 이거 뭐 손님 없을 때 할 수 있잖아. 짬내가지고. 이거 해요. 하십시오. 안 하죠. 퍼질러져 있죠. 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편의점 근무하는 곳하고 집하고 얼마나 거리예요? 차로 말고요. 걸어서 얼마나 걸립니까? 걸어서. 1km요. 근데 1km도 차 몰고 옵니까? <laughs> 참, 진짜 이분 진짜. 이분 웃기게 뭔지 아세요? 집하고 편의점하고 출퇴근거리 1km야. 근데 굳이 차 몰고 와. GV70 몰고 오죠. 솔직히 말해봐요. 걸어서 안 오죠. 그 GV70 뭐라, 아, 진짜, 진짜 이 사람 진짜. 꼴랑 2km인데, 씨. 그 10분 걷는 게 아까워가지고, 진짜. 아, 나 진짜 기름 낭비, 돈 낭비 장난 아니네, 진짜. 아, 나 이분 어떡하면 좋지, 진짜. 님, 어떻게 하냐면요. 출근 전에 1시간 걸어요. 1시간 걸으세요. 걷고, 출퇴근 거리는 무조건 걸으세요. 출퇴근할 때는 무조건 걸어 출근. 네, 걸어 출근하시고, 퇴근 후에 1시간 정도, 한 30분 정도 뛰어요. 그럼 잠 자라. 네. 퇴근 후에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네. 유산소 운동. 뭐 조깅을 해도 되고요. 조깅을 해도 되고 걷기만 하셔도 됩니다. 빠른 걷기. 파워워킹을 하죠. 이거 하시면 빠집니다.
제가 그 전까지 여자분 포기해서 우울증을 폭식했다고요? 그건 핑계고요. 폭식하지 마십시오. 보니까 제가 이 개인 방송 하나 봤거든요. 굉장히 게을러요. 이분 거의 이동이 없습니다. 보니까 움직이는 걸 정말 싫어하는 것 같아. 걷는 걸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걸으셔야 됩니다. 사실 살 빼는 거 별거 없어요. 솔직한 말로. 맞잖아요. 적게 먹고 야간에 먹지 말고 식단 조절하고 유산소하고 끝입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빠집니다. 진짜. 뻥 안 치면 빠져요. 아니 요한님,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걸 안 듣고 뭐 하십니까 지금? 전 그 여자분을 물어본 게 아니에요. 살 빼는 거 얘기해요. 살 빼는 거. 좀 헛소리 하시네 진짜. 정신 안 차립니까? 아니 여자분 때문에 살 빼는 거예요? 내 건강을 위해서 살 빼는 거, 건강을 위해서. 그럴 거면 살 빼지 마세요. 살 빼는 거 누가 잘 보려고 빼는 게 아니라 내가 건강하게 자신감을 가지게 빼는 거예요. 내 건강을 위해서. 잘못됐네 완전 진짜. 여자한테 먹히려고 뺐잖아요. 그럼 여자한테 안 먹히면 다시 또 찐다니까. 그러면 이런 거 진짜 위험 발생 여러분. 남자 여자든 살 빼는 게 누구한테 뭐 대시하려고 고백하려고 살 빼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을 위해서, 내가 자신감을 얻기 위해서, 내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살을 빼야 돼요. 저거는 살 빼는 목적이 잘못됐잖아요 여러분. 안 물어봤어요 내가. 아, 묻는 말에 대답 좀 하세요. 묻는 말에 제발. 요한님 진짜. 아, 미치겠어 이분 진짜. 오늘 잘 진행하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산통을 깨네 진짜. 오늘 물 흐르듯 잘 진행했잖아요 제가 오늘. 막힘없이. 마지막에 와가지고 또 헛소리 하시네 진짜. 새벽 늦게 와가지고 이제 해뜰 시간이네. 아, 나 지금 미치겠습니다 이분 진짜. 아니 살 빼는 건 좋아요. 살 빼는 건 좋은데 그런 목적으로 살 빼지 마세요. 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신체 밸런스 맞추기 위해서, 내가 좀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찾기 위해서, 자존감을 얻기 위해서, 그런 살 빼는 목적이면 찬성합니다. 네. 근데 누구한테 잘 보려고 살 빼지 마세요. 만약에 내가 살을 빼서 그 사람한테 나왔는데 그 사람이 나를 안 좋게 보면 또 충격받아 다시 또 먹을 거 아니야. 그럼 다시 원상복구 된다니까. 이런 거 진짜 많거든요, 여러분. 남자 여자나 진짜 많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데 다이어트 할 때 특히 뭐 이성한테 뭐 대시하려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내 건강을 위해서, 내 자존감을 위해서 빼세요. 고백하고 막 말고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자, 살 빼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제가 적어준 대로. 예. 야간에 폐기 먹지 말고 배달 음식 먹지 말고 정 먹을 거면 낮에 먹어요. 낮에. 낮에 드세요. 낮에. 그리고 야간에 뭐 목이 타잖아요. 그러면 물을 드신다거나 아니면 옥수수 수염차 아니면 제로칼로리 음료수 이런 것만 먹어요. 캔커피는 드시지 마십시오. 캔커피는. 캔커피 특히 조지아 맥스 같은 거 먹지 마세요. 설탕 폭탄입니다. 뭐가 하루 한 끼 얘기하시는 겁니까? 어떤 하루 한 끼? 그리고 운동을 하셔야 돼요. 운동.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손님 안 들어올 때 스쿼트 하시고요. 수시로 스쿼트 하시고, 그리고 출근 전에 1시간 운동해요. 조깅 한다든지 운동하시고요. 그리고 퇴근 후에 운동하시고, 런닝머신요. 하루에 한 끼 먹고 버틸 수 있으면 괜찮은데 못 버틸걸요 아마? 그 하루에 한 끼 먹고 버티는 거 힘들어요. 보통 사람도 힘들어. 그것도 다시 현타 와가지고 또 폭식할걸요. 폭식하면 원상복구 되잖아요. 무리한 다이어트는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꼭 다이어트 못 해본 사람들이 무리해가지고 있잖아요. 뭐 밥 굶는다거나 아니면 원푸드 다이어트 뭐 하루에 한 끼씩 먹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있다가 현타 느껴가 다시 폭식해서 원상복구 되더라고요. 아니면 다이어트 안 하니만 못한 효과를 얻는다거나 살이 더 찐다거나. 그냥 정석대로 하세요. 정석대로. 살은 빨리 빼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빼세요. 천천히. 급하게 빼려고 하면 급하게 또 찝니다. 그래서 제가 말한 대로 한번 추천해 봅니다. 이렇게 하면 빠져요. 정말 이렇게 하면 빠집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뺐거든요. 살을 빼더라도 급하게 빼면 안 돼. 건강을 지키면서 천천히 빼야 돼요. 대부분 급하게 빼신 분들이 급하게 찌더라고요. 저기 서울특별시 강동구 재방송 매니저분 한 분 있는데 그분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배 나오면 외모적 별로라고요? 근데 별로죠. 배 나오는 게. 근데 뭐 배가 뭐 이렇게 크게 나오는 상관없는데 약간 약간 나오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너무 많이 나오는 건 좀 별로겠지. 설마 지금 배 나오는 거 혹시 젊은 아가씨들한테 혹시 비호감 살거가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그거 아십니까? 님이 배가 나오든 안 나오든 그 사람들은 아무 신경 안 써요. 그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요한님. 님이 배가 엠보싱으로 나오든 왕자든 그 여자분들은 신경 안 써요. 님이 식스팩을 만들든 배가 남산만큼 나오든 그 사람들 신경 안 쓴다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정 건강을 빼고 싶으면 제대로 빼세요. 이상한 목적으로 빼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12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